안녕하세요. 햇쌤입니다. 선생님과 3학년 사회 공부를 함께 하겠습니다. 모두 공부할 준비가 되었나요? 준비가 되었다고요? 그럼 첫 번째 사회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배울 첫 번째 단원의 이름은 우리 고장의 모습입니다. 1단원에서 배울 내용은 우리가 생각하는 고장의 모습과 하늘에서 내려다본 고장의 실제 모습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6쪽에서 7쪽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과 왼쪽부터 살펴볼까요? 왼쪽에 무엇이 보이죠? 네, 그렇죠. 소방서가 보입니다. 소방서 오른쪽에는 무엇이 보이죠? 네, 편지를 보낼 수 있는 우체국이 보이네요. 여러분들은 야구를 좋아하나요? 선생님은 야구를 좋아해서 야구를 많이 보러 다닙니다. 야구장도 보이네요. 다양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시장도 보이고 시장 옆에는 지금 등교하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다니는 초등학교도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아플 때 어디를 가죠? 네, 그렇죠. 병원도 보이고 병원 위에는 여러분들이 책을 빌리거나 공부를 할 수 있는 도서관도 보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도 보이네요. 아파트 앞에는 돈을 빌리거나 돈을 맡길 수 있는 은행이 보입니다. 차가 지나다니는 도로도 보이고 도로 옆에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뛰어놀 수 있는 공원도 보이네요. 선생님과 교과서 그림을 살펴보았으니 질문에 답해볼까요? 그림에는 어떤 장소가 있나요? 네, 그렇죠. 우체국, 시장, 학교, 도서관, 병원, 은행 등이 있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고장과 어떤 점이 같고 어떤 점이 다른지 생각해 볼까요? 생각해 보았나요? 선생님 고향과 같은 점과 다른 점을 이야기해 줄게요. 선생님 고향은 학교와 도서관이 있다는 점이 공통점이었어요. 하지만 선생님 고향에는 시장이 없답니다. 시장이 없는 대신 아파트 주변에서 조그만한 장터가 열린답니다. 두 번째 질문에 답하기 전에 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고장엔 넓은 길도 있고 학교도 있지.
나는 우리 고장에 있는 다양한 건물을 그려볼래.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죠? 네. 친구들이 살고 있는 고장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았으니 질문에 답해봅시다. 남자아이의 그림에는 무엇이 있나요? 네, 그렇죠. 큰 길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학교도 보이네요. 여자아이의 그림에는 무엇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다양한 건물들이 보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고장하며 떠오르는 장소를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은 우리 고장하면 어떤 장소가 떠오르나요? 선생님한테 말해줄까요? 아, 여러분들은 그런 장소가 떠오르는구나. 그럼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저는 우리 고장을 떠올렸을 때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가장 먼저 생각났어요.
저는 학교 앞에 있는 문구점이 생각나요. 문구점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예요.
친구들은 이런 장소를 떠올렸네요. 다음 활동으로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린 다양한 그림들을 준비했습니다. 이 그림들을 보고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첫 번째 그림입니다. 첫 번째 그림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네, 그렇죠. 길은 없고 건물만 크게 그렸습니다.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네, 학교를 중심으로 그렸습니다. 학교가 중심에 있고, 그리고 그림을 자세히 그렸나요? 네, 아니죠. 그림을 간단하게 그렸습니다. 세 번째 그림입니다. 세 번째 그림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네, 잘했습니다. 길, 건물, 나무 등 다양한 모습을 그렸죠. 강도 보이고, 다리도 보이고, 건물도 보이고, 나무도 그리고, 도로도 그렸네요. 마지막 그림입니다. 마지막 그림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네, 그렇죠. 소중한 추억이 있는 장소를 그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장소가 가장 추억에 남아있나요? 선생님은 아빠와 같이 뛰어놀았던 공원이 가장 추억에 남은 공간입니다. 우리가 보았던 지도들처럼 그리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장소에 대한 정보를 지도로 나타낸 것을 심상지도라고 합니다. 심상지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고장의 모습을 그린다면 어떤 장소를 어떻게 그리고 싶나요? 친구들이 그린 고장의 모습을 살펴보며 생각해 봅시다.
이건 내가 그린 우리 고장의 모습이야. 고장에 있는 건물 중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크게 표현했지. 우리 고장엔 각종 물건을 파는 슈퍼마켓도 있고, 내가 다니는 초등학교도 있어. 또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원도 있지. 이 밖에도 약을 살 수 있는 약국과 학용품을 살 수 있는 문구점, 활기찬 분위기의 시장도 내가 좋아하는 장소야. 이건 내가 그린 우리 고장의 모습이야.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고장을 자세히 알리고 싶어 기억나는 모든 요소를 그려보았어. 특히 우리 고장에 흐르는 맑은 하천과 푸른 나무들은 내가 꼭 알리고 싶은 모습이야. 우리 고장엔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건물들이 많고 넓은 길이 있어서 다니기에도 무척 편리하단다.
이렇게 친구들처럼 고장의 모습을 그리며 장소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런 그림을 심상지도라 합니다. 심상지도란 머릿속에 있는 장소를 지도처럼 그려서 나타낸 것이죠. 따라서 이 그림에는 자신이 좋아하거나 잘 아는 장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장소 등이 표현된답니다.
선생님과 함께 심상지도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질문에 답해볼까요? 같은 고장을 그렸는데 왜 다른 모습으로 그렸을까요? 네, 그렇죠. 사람마다 경험해본 곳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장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머릿속에 그리는 고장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린 다양한 그림들을 살펴보았죠. 그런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을 떠올려 볼까요? 선생님한테 이야기해 주세요. 아, 그런 것을 하고 싶구나. 그럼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도 들어봅시다.
내가 생각하는 우리 고장의 모습을 그려보고 싶어요.
다른 친구들이 생각하는 우리 고장의 모습이 궁금해요. 우리 고장의 모습에 대한 생각과 느낌을 비교해보고 싶어요.
다음 활동으로 교과서 10쪽에서 47쪽을 살펴보고 떠오르는 것을 교과서 9쪽에 자유롭게 써보겠습니다. 자유롭게 쓸 때 우리는 생각그물 방법을 활용할 건데 생각그물 그리는 방법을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해 주겠습니다. 먼저 봄이라는 단어를 적어볼게요. 여러분은 봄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선생님은 꽃이 생각이 납니다. 꽃 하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그렇죠. 개나리꽃도 생각이 나고 그리고 벚꽃도 생각이 납니다. 봄 하면 또 어떤 생각이 드나요? 그렇죠. 선생님은 미세먼지도 생각이 나요. 미세먼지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네, 마스크도 떠오르고 공기청정기도 떠오른답니다. 이렇게 그리는 방법을 생각그물이라고 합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서 단원을 살펴보고 떠오르는 것을 자유롭게 써볼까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활동해 봅시다.
모두 다 했나요? 그럼 선생님이 그린 생각구물을 살펴봅시다. 짜잔! 선생님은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럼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선생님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장소가 생각이 났어요. 가족과 함께 간 곳은 시장, 친구와 함께 간 곳은 놀이터라고 적혀 있었죠. 그리고 고장의 모습을 그린 그림이 생각이 났어요. 그릴 때에는 잘 아는 장소와 좋아하는 장소, 알리고 싶은 장소를 그리면 됐었죠. 이렇게 그린 그림을 비교합니다. 비교를 할 때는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았었죠. 마지막으로 하늘에서 내려다본 고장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고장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디지털 영상지도도 떠올랐는데, 디지털 영상지도란 인공위성 사진을 이용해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든 지도의 특징은 위치를 찾을 수 있고 확대 축소가 가능하며 지도도 바꿀 수 있었죠. 그리고 선생님은 고장의 주요 장소도 생각이 났답니다. 교과서에서는 눈에 잘 띄거나 사람들이 자주 찾는 곳을 고장의 주요 장소라고 하였습니다. 교과서의 예로는 춘천역과 춘천 닭갈비 골목, 공지천 유원지들이 있었죠. 이렇게 단원을 살펴보고 떠오르는 것을 잘 하지 못한 친구들은 교과서를 다시 읽어보고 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할 수 있어요. 마지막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읽으면서 나왔던 낱말과 그 낱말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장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을 고장이라고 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이루어지거나 일어나는 곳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네, 장소라고 합니다. 그럼 자신이 직접 해보거나 겪어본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네, 잘했습니다. 경험이라고 합니다. 그럼 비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둘 이상의 사물을 견주어 공통점이나 차이점 등을 찾는 일을 말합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핵심 용어를 같이 읽어볼까요?
고장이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 장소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거나 일어나는 곳. 경험이란 자신이 직접 해보거나 겪어봄. 마지막으로 비교는 둘 이상의 사물을 견주어 공통점이나 차이점 등을 찾는 일. 오늘 배운 핵심 용어를 잘 기억해 봅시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1단원에서 무엇을 배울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고장의 여러 장소를 이야기해 봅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